통일부 장관 후보자 김영호 장관 후보자는 김정은 정권을 타도해야 하고 또 남북 합의를 없애야 한다는 주장을 펼쳤던 언론 기고가 논란이 됐었는데, 그래서 통일부 장관으로서 대북관이 부적절한 게 아니냐 이런 이야기들이 있었죠. 그럼에도 통일부는 북한 지원부가 아니다. 대통령의 이 발언 한마디가 모든 걸 설명하는 게 아닌가 그런 시각이 있습니다. 김선환 선생님 어떻게 보세요?
통일에 대한 개념을 바꿔야 될 것 같아요. 이제 통일에 대한 개념을 다른 방식으로 이해하고 있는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고요. 좀 이해가 안 되는 게요. 윤석열 정부 들어선 지 1년이 지났어요. 만약에 윤석열 대통령 취임 직후에 이런 발언이 나왔다고 하면 뭔가 대북 정책이 달라지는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 텐데요.
네.
1년 동안 통일부가 대북지원부 역할을 했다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이 통일부 위상과 역할을 지금 바꾸겠다고 얘기하는 거 아닙니까? 그럼 1년 동안 대북지원부 역할을 해온 거 아닌가? 그러니까 지금 바꾸겠다고 얘기하는 거 아닌가? 도대체 이런 발상은 어디서 나오는 건가? 이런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뭐 남북관계는 계속 부침을 겪어왔잖아요. 많은 분들이 아시다시피 관계가 좋아지기도 했고 나빠지기도 했고 그럼 계속 들쭉날쭉하는 과정들이 있었단 말이에요. 남북 간에 뭐 군사적 충돌이나 이런 것들도 있어왔고요. 근데 뭐 어떤 시각으로 바라보든 간에 그러니까 북한은 엄연히 존재하는 것이고 그러면 남북 간에 북한을 어떻게 관리할 것이냐, 또 대화 협력을 통해서 어떻게 평화 분위기를 정착시켜 나갈 거냐, 언젠가는 우리가 풀어야 될 숙제거든요.
네.
그 주축에 통일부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통일부를 대북 지원부라고 하는 아주 협소한 개념으로만 이해하고 일종의 이념화하는 작업을 하고 있다고 하는 거는 굉장히 우려스러운 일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밖에 없고요.
네.
애초에 그럴 것 같으면은 진즉에 그렇게 바꾸려고 노력을 하던가 아니면 정부조직법을 개편하던가 그렇게 했었어야 하는데, 대통령 한 사람이 1년 동안 내가 국정을 경험해 보니까 나의 철학이 이런 것 같아. 이걸 뒤늦게 자각한 것 같이 이렇게 대북지원부 뭐 대북지원부가 돼서는 안 된다 이런 식의 대통령 한마디로 정부 조직 자체가 막 뒤흔들어지는 이런 상황이 이게 과연 많은 국민들이 이해를 할 수 있을 것인가.
네.
대통령이 아무리 권한이 강하고 권력이 강하다 하더라도 대통령만의 나라는 아니잖아요.
네.
그 왕조 시대나 가능한 일이잖아요. 그러니까 민주적 질서라고 하는 건 그 권한을 분산하고 그 시스템 안에서 어떻게 협의하고 토론을 통해서 하나의 결과물을 내느냐, 이게 중요한 게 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권한을 분산하는 작업을 하는 건데 지금 대한민국은 다시 왕조 시절로 되돌아가는 거 아닌가? 역사의 퇴행을 우리가 목격하고 있다, 이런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예. 게다가 통일부 장관은 권영세 장관은 뭐 윤석열 대통령과 가장 가까운 뭐 실세 장관이라는 얘기도 임명 때 나왔을 정도인데 그렇다면 지난 1년 동안 권영세 장관은 통일부에서 뭐 한 거냐, 뭐 이런 시각도 나올 수가 있는 것 같아요.
권영세 장관은 굉장히 통일부 장관으로서 적절한 발언 많이 했다고 양쪽에서 칭찬받았어요.
네.
남북관계 별로 좋지 않을 때에도 계속 대화의 문은 열어놓고 있겠다라는 입장을 견지해 왔거든요. 그럴 때마다 나왔던 게, 외교적으로 또 국방부나 군사적인 측면에서는 북한하고 좀 핵개발이나 이런 것 때문에 관계가 안 좋을 수는 있으나 통일부는 그래도 대화의 문 열어놓고 언제든 대화할 수 있는 자세가 되어 있다라는 메시지를 계속 끊임없이 줘야 한다. 그렇게 해야 나중에 남북관계나 아니면 이 동아시아 국제정세의 질서가 바뀌게 될 경우에 우리가 뭔가 대화로 남북관계를 풀어나갈 수 있다.
네.
긴장을 완화시킬 수 있는 것 아니냐라고 하는 평가를 받았단 말이에요. 근데 그걸 계속 해왔던 거 아니에요, 전임 장관은? 근데 난데없이 지금 이렇게 바꾸겠다고 얘기하는 거잖아요. 이게 좌충우돌식 어떤 대통령의 사고방식에서 나오는 거 아니면 이해하기 어렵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네.
또 하나는 그러니까 통일부의 위상이나 뭐 이렇게 거창하게 얘기할 것 없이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말하는 이 일종의 이제 대북관이나 이런 식의 대북관을 적대적 대북관을 갖고 있는 통일부 장관을 임명하는 거는요. 이거 박정희 정권 시절로 72년 이전으로 되돌아가겠다는 얘기랑 마찬가지예요. 몇 가지 예를 들면요. 72년도에 7.4 남북 공동성명이 있었죠. 이후락이 북한 갔다 오고 난 다음에 남북 간의 비밀 협상으로 맺은 협약이었어요. 그게 남북 간에 맺은 첫 번째 협약이었단 말이에요. 그러면 박정희 전 대통령도 남북 간의 대화를 추진하고 화해협력을 추진했었어요.
네.
그리고 노태우 전 대통령 북방외교 할 때도 마찬가지잖아요. 그때도 역시 노태우 대통령은 남북 기본합의서 작성했어요. 기본합의서에 화해, 평화, 협력 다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게 남북관계 기틀이 됐던 거예요. 그리고 김영삼 정부 때는 남북 비핵화 합의했어요. 경수로 지원했거든요. 그럼 북한 지원부 아니에요? 똑같았어요. 그리고 남북 6.15 공동성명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관계들은 쭉 아실 거예요. 어찌 됐던 간에 그런 것들에 대해서 일관되게 해온 역사가 있잖아요. 남북관계가 좀 안 좋다 하더라도. 근데 그거를 다 뜯어 고치듯 바꿔버리겠다. 이렇게 얘기하는 게 이게 과연 맞는 건가? 도대체 이런 철학과 철학의 빈곤이라고 저는 보는데요. 대북관이나 아니면 국제질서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빈곤한 대통령의 인식이 그대로 투영된 것이다. 도대체 남북관계를 어떻게 앞으로 관리할 것인지에 대한 비전이 전혀 없는 이런 얘기들을 언제까지 해야 되는지 한편으로 답답합니다.
네.